다이어트 간식을 찾고 계신다면 건강과 맛을 동시에 잡은 영설탕 고섬유 아마씨 호두 과자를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 이 과자는 설탕 대신 자연의 달콤함과 풍부한 식이섬유가 가득한 아마씨와 호두를 사용하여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면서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Artlist.io.
견과류의 고소한 맛과 함께 심혈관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어 혈압을 안정시키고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도 탁월한 선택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무색소, 무방부제, 개별 포장으로 언제 어디서나 신선하게 즐기실 수 있어 다이어트와 건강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최고의 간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